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슐랭 가이드의 알렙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통영에 있는 아이스크림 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커피숍이긴 한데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아이스크림에 진심이잖아요. <laughs> 거제도의 아이스크림 집만 두 개 소개를 했고, 어쨌든 뭐 우유로 들어간 순수한 우유 맛이 나는 아이스크림이나 밀크쉐이크 이걸 너무 좋아해요. 거제도에는 두 군데가 맛있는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통영에 상하 아이스크림이 생겼어요. 근데 이 상하 아이스크림이 거제도보다 <laughs> 양이 훨씬 많아요. 진짜 거의 두 배가 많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laughs> 달지가 않습니다. 아니 어떻게 같은 재료를 다 쓰는데 세 집이 다 달라. 그런데 이 셋 중에 맛의 밸런스는 거제도에 있는 블랙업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러나 맛의 밸런스보다 제 취향에는 이 모노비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달지가 않아서 너무 좋아요. 양도 두 배로 많고. 어, 죽림에 보면 모노비라고 하는 커피숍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파는 아이스크림인데, 모노비가 어, 예전에는 로스팅 해가지고 원두를 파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유명했던 곳인데 뭐 코로나 시기도 겹치고 해가지고 그 사업의 폭이 많이 좀 줄었죠. 어쨌든 죽림에도 이 모노비가 있는데 와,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습니다. 어, 제가 여기서 아직 커피는 안 마셔봤어요. <laughs> 왜 커피 마셔야 되죠? 가서 아이스크림 먹기 바쁜데. <laughs> 어쨌든 여러분 죽림에는 맛집이 워낙 많으니까 식사를 하시고 어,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는 분이 있다면 모노비 가셔가지고 아이스크림도 드시고, 원래 이곳은 커피를 하고 원두를 판매하던 곳이니까 커피 퀄리티도 어느 정도 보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맛있는 아이스크림 한번 드셔보시면 참 좋겠습니다. 드디어 제가 거제도에 아이스크림 먹으러 안 가도 됐습니다. 예, 이제 모노비 갈 겁니다. <laughs> 아, 물론 중앙시장 쪽에 보면 또 맛있는 아이스크림 집이 있어요. 카페 봄이라고. 근데 그거는 약간 일본식입니다. 일본식 아이스크림이고 이거는 진짜 토종식 아이스크림이죠. 제가 거제도 안 가도 돼요. 이제 너무 행복합니다. 이상 알슐랭 가이드의 알렙이었습니다. 알렙루야.